노래, 뭐 acrobatic 탭 이런 부분들이 제가 지금 무용수로서 춤을 출 때 굉장히 많은 도움을 줘요. 일단은 연기적인 부분에서 빌리 할 때 배웠던 표정 연기나 이 상황에 빌리가 어떤 감정이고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되는지 그런 걸 많이 배웠잖아요. 제가 그래서 이 발레단에서 어떤 역할을 맡아서 이거를 저 스스로 제 철학과 분석을 할 때, 그때 빌리 할 때 내가 어떻게 했었지? 선생님들께서 어떤 코멘트를 주셨지? 이런 거를 생각하면서 발레 작품에 임하면 확실히 무대에서 더 자연스럽게 표현이 되고 그런 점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기술적이나 테크닉적인 거를 말씀드리자면, 하나는 이제 내면적인 걸 말씀드리자면, 저는 빌리는 정말 멋진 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정말 불우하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 자기가 발레를 하고 싶다는 그 열정 하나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꿈을 이룬 그런 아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사실 어, 발레단에 입단하고 안 좋은 일이 한 번 있었는데, 제가 다리를 심하게 다쳐서 거의 삼 년 동안 발레를 못해서 그만둘 정도 생각할 했을 정도로 힘든 기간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빌리 생각이 많이 났어요. 이제 빌리라면 이렇게 어려운 상황이 닥쳐도 어떻게든 이겨내서 발레리노가 됐겠지라고 생각을 하면서, 저도 이제 빌리를 했으니까 그래서 빌리 생각을 하면서 그 어려웠던 시기를 잘 넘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빌리가 그만큼 너무 감사하고 고맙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도 앞으로 이제 빌리가 끝나면 또 이제 각자의 삶을 또 돌아가고 새로운 길을 걷게 되잖아요. 그럴 때마다 자신이 빌리였다는 사실을 딱 기억을 하고, 빌리도 어려운 환경이지만 어떻게든 끝까지 꿈을 포기하지 않고 이뤘으니까 너희도 아무리 힘든 시기가 분명히 찾아오겠지? 그래도 그거를 나는 빌리였다, 나는 빌리다라고 생각하면서 잘 이겨냈으면 좋겠어.